하나님이 내 아버지면 예수님도 내 아버지가 되느니라. 그 아버지의 그 아들이라. 하나님이 내 아버지면 예수님도 내 아버지가 되느니라. 하나님이 내 아버지면 교회들과 목사님들이 내 아버지가 되는 거요. 그 아버지의 그 아들이다. 아니, 하나님이 교회와 목사님들을 세우셨으니까 하나님이 내 아버지면 예수님도 내 아버지가 되는 것이고, 하나님이 내 아버지면 교회들과 목사님들도 내 아버지가 되는 거요. 온천하 만국이 다 내 아버지요 내 어머니다. 예수님 안녕하십니까? 하나님이 내 아버지면 예수님도 내 아버지가 되는 거요. 주 예수를 믿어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에 구원함을 받으리라. 그 아버지의 그 아들이다. 창조주 하나님이 내 아버지면 예수님도 내 아버지가 되느니라. 주 예수를 믿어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에 구원함을 받으리라. 온천하 만국과 만민이 내 아버지요 내 어머니다. 성령으로 말씀으로 기도로 능력으로 권세로 믿음과 소망과 사랑으로 예언으로 계시로 섬김으로 에? 나으셨도다. 예수님이 내 아버지다. 이천년 십자가 하신 예수님이 내 아버지다. 아담과 하와는 나를 죽였지만 예수님 내 아버지는 나를 살렸네. 나의 죄를 다 가져가셨느니라. 예수님이 십자가 보혈로 이 세상 죄를 다 가져갔느니라. 아니, 성령을 받아야 전도하지. 성령을 받아야 예수님을 전하지. 성령을 받아야 교회를 세우지. 성령을 받아야 목사가 되지. 성령을 받아야 남북이 통일되지. 성령을 받아야 일본이 회개하지. 성령을 받아야 세계가 통일되는 거야. 성령을 받아라. 예수님이 내 아버지다. 성령을 받아야 십일조 하지. 양재석 회장 응? 십의 일조를 베들레헴 교회를 하라고. 저 예수를 믿어라. 응? 양재석 회장 하나님 택한 자다. 한 남자가 두 여인을 섬길 수가 없고, 한 남자가 두 집을 섬길 수 없으며, 한 사람이 두 왕을 섬길 수 없고, 한 사람이 두 나라를 섬길 수 없느니라. 한 사람이 성령을 쫓고 또 한 사람이 또 악령을 쫓을 수가 없느니라. 한 가지만 쫓아야 돼. 한 사람이 죽으면 한 무덤에 들어가듯이 예수 부활은 한 부활이다. 하나의 부활. 예수의 부활로 들어가라. 저 예수를 믿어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함을 받으리라. 성령을 받아야 예수님을 전할 수 있느니라.